오늘은 뭔가 신입사원 때 있었던 어떤 재밌는 에피소드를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각자 이제 신입사원 시절이 거의 최소한 이제 5년은 된 것 같아요. 기억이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는데 뭔가 신입사원 때 좀 있었던 재밌는 썰?
잔실수를 좀 많이 했어요.
무슨 잔실수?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메일 같은 거 보낼 때 이제 뭐 직급을 쓰잖아요. 누구누구 뭐 부장님, 누구누구 과장님 이렇게 쓰는데 오타를 내서 누구누구 부장님 아니면 누구누구 과장님, 주임님인데
아,
맞아, 맞아, 맞아.
막 누구 주임님 이렇게 보내고 과장님인데 제가 과장님이라고 보내가지고 그래서
아.
음.
그 과장님이라는 오타를 받은 분이 저한테 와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저 바삭바삭 무슨 과장인데
음.
진짜 이렇게 찾아가지고.
<laughs> 진짜
회사 내니까 귀엽게 봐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바이어한테 실수를 해가지고 이름이 BRAED여서 브레드인데 내가 BREAD 브레드로 해가지고 빵 디어 빵 디어 빵 해서
음. 아, 음. 아, 빵으로. 아,
제가 정산하던 때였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거래처에 정산 내역을 보내는데 제목 정산
정산
뭐라는 거야?
<laughs> 정산 내역 니은이 빠진 거예요.
정산해?
아, 근데 약간 그런 경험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고객사 중에 성함이 똑같은 분들이 있잖아요.
음,
다른 회사 분인데 잘못 참조를 넣는다든지 약간 그런
아,
음, 맞아, 비슷.
아찔한 경험이 있는 것 같아요. 다행히 뭔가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뭔가 risky한 상황은 아니어서 이제 양해를 구하긴 했는데 와, 그게 만약에 가격 관련된 거나 이런 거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
아,
잔실수가 아니라 큰 실수 한 번 한 번 있어가지고 회사에서 그때 이제 차를 줬어요.
음,
첫 회사에서 이제
참.
벌써 웃기다.
3개월 그때 회사 주차장이 어떻게 보면 기계식 주차장이에요.
음.
기계식 주차장이어서 그때 제가 됐던 곳이 그냥 정면 주차를 할 수 있었거든요.
음, 음, 음.
보통 이제 후면 주차를 하는데 워낙 공간이 좁다 보니까 전면 주차를 하고 그때 사수랑 같이 고객사를 같이 나가기로 했는데 이제 차를 빼고 준비하고 있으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신입이면 좀 약간 미리미리 좀 잘 보이고 싶은 그런 마음에 다 미리 해서 빨리 갈 수 있게끔 준비해놓고 하다가 그때 뭔가 전화가 왔던 것 같아요.
그렇지. 맞아, 맞아. 어, 어, 역정민이지.
저도 정확하게 기억나요.
음,
전화가 왔다가 이제 하고 아 그냥 당연히 그냥 파킹 되어 있다 생각해가지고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고 차 문을 열었는데 갑자기 후진을 빡 해가지고 진짜 영화에서 그 차 달려가면서
음. 아,
와,
차 달려가면서 그 영화 있잖아요.
진짜 아찔하다.
와,
그래가지고 이게 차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그냥 이제 꺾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어떻게든 잘해서 해가지고 멈췄는데 차 문이 이제 거의 너덜너덜해서 근데 그 때마침 그 와중에 갑자기 사수가 내려온 거예요.
음.
저희 제 생각은 이제 최악이라서.
이거는 실수라기보다는 좀 무개념 쪽에 더 가까울 것 같긴 한데, 예를 들어 이제 외근 나갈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운전을, 이건 근데 제 얘기는 아니에요. 운전을 못하는 사람이 운전을 할 수 있는 상사랑 외근을 가면은 이제 상사가 보통 운전을 하잖아요. 운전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나보다 이제 직급이 높은 분인데 당연히 전 조수석에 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당당하게 뒷문 열고 상석에 앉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신입이니까 모른다고 하기에는 약간 개념이 없는 쪽인 것 같기도 하고.
진짜
저도 그랬어요. 3년 차인가 그랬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경력이 <laughs> 많다 보니까 썰도 생각보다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신입사원분들이 이제 입사를 하시면 좀 약간 이거는 주의해라 이러면 좀 방지를 할 수 있다. 약간 개인만의 팁이 있다면.
일단은 메일을 쓸 때 바로 쓰고 바로 보내지 않고 좀 써놓고 조금 있다가 다시 와서 보내는 거.
음, 맞아, 맞아.
그리고 파일 첨부하는 거는 첨부 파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음.
음,
음.
그리고 참조랑 숨은 참조를 진짜 헷갈리는데 숨은 참조에 놓을 거는 진짜 확인하고 mailing 할 때 실수가 제일 큰 거.
음.
그거는 약간 시간 텀을 두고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약간 그런 것도 있었어요. 제가 <laughs> 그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무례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 똑같이 긁은 다음에 한국에 한테 보낸 다음에 이거 어때? 무례해? 이거 기분 나쁠 것 같아? 그래서 <laughs> 확인하고 다시 보내고 <laughs> 제3자의 의견을 필요하면 받아봐라.
아, 그런 거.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거는 첨부 파일을 external, 그러니까 외부로 나가는 거랑 internal, 그거를 파일명에 약간 표시를 좀 해놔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메일 보낼 때 이게 external로 안 돼 있으면 한 번 더 체크하는 그런 것들이 좋은 팁이 될 것 같아요.
음.
다들 실수를 했었잖아요. 어릴 때 실수를 했는데 그때 뭔가 상사분들이 뭔가 피드백을 주신 게 있었어요. 뭔가.
욕을 겁나 많이
<laughs> 아, 이게 리얼한 거죠.
기초회사를 좀 오래 다녔다 보니까 여기서는 봐도 일부러 말 안 해주는 사람들도 진짜 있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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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
어차피 네 실수니까 내 실수는 아니니까 너가 알아서 해야지 이렇게 하고 진짜 정없이 안 해주는 사람들도 많아가지고.
물류 팀장님이거든요. 제가 이제 이름 반이잖아요.
아니.
메일 회신 뭐라 했냐면 반역자님 이렇게 해서. <laughs> 근데 그거를 메일에 저만 본 게 아니라 전체 회신에서 보내고.
고의로 한 거 아니야?
아, 진짜 근데 사람들이 다 어이가 없었어가지고. 아, 반역자가 아니야.
같은데.
응?
반대편?
<laughs>